나는 누구인가? 맞은편에 서서 나를 바라보자. 무책임한 아버지는 가족을 버렸고 어머니는 정신병원을 계속 드나들었다. 남의 집에 맡겨진 마릴린 먼로는 여섯 살 때 양부에게 성추행을 당하고 아홉 살에 보육원에 보내졌다. 가혹한 운명을 극복하고 영화 칠 년 만의 외출로 일약 명배우로 정상에 섰던 서른다섯 살 먼로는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에서 모두가 부러워한 지난날에 빼어났던 미모가 시들어가는 또 하나의 자신을 발견하고 약물 중독과 우울증에 시달리다가 서른여섯 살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났다. 십사 세기 인문학자들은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나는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가와 함께 나는 누구인가에 대해 성찰을 주제로 다루었다. 하버드 대학을 비롯한 세계 명문 대학에서 자주 출제되는 문제가 바로 나는 누구인가 라고 한다. 서적 가는 길이 내 길이다에서 저자 주철하는 로마 오 현제의 한 사람인 하드리아누스 황제가 말한 나를 아는 세 가지 방법을 소개하고 있다. 하드리아누스 황제는 나는 누구인가를 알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을 뚫어지게 관찰하고 다음으로는 자신의 옆에 있는 사람을 관찰하고 마지막으로 자신을 들여다보거나 내 옆에 있는 사람도 아닌 내가 만날 수 없거나 세상을 떠난 이들에 대해 아는 방법인 독서라고 했다. 나를 관찰함으로써 남과 다른 나를 확인할 수 있으며 남을 관찰함으로써 남과의 차이가 나는 나를 알아낼 수 있고 거울에 비친 자신을 보듯이 성현들의 글에 비추어 나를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이다.
자네는 스스로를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는가? 라는 질문을 받고 마음의 소리를 행동으로 옮기지 못하고 아니요 라는 말을 잘 못하는 유약한 사람이라고 말씀드렸더니 상황을 따를 줄도 알고 때로 소신을 굽힐 줄도 알아야 하는데 너무 고지식해서 탈이야 라는 의외의 충격적인 평가를 받은 적이 있다. 그 이후 도대체 나는 외유 내강인가 아니면 내유 외강인가에 대해 많은 고민을 하였다. 최근에 유행어가 된 내로남불은 자신의 양심이 흐려지고 깨어져 누군가의 부족함은 혹독하게 비난하면서도 자신에게는 한없이 너그러져, 너그러워져서 자신의 잘못을 끝까지 인정하지 못하는 안타까운 형태를 말한다. 이상은 오늘의 생각 이백은 한국아동학대예방협회 회장님의 글이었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누구일까요? 당신은 무엇을 위해서 이 세상에 태어났을까요? 감사합니다.